오늘은 누가복음 십칠 장 전체의 말씀을 가지고 믿음과 충성이라는 제목으로 주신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헬라어로 피스티스라고 합니다. 충성은 피스토스라고 합니다. 이 단어가 거의 똑같습니다. 여기에 있는 티이라는 단어와 오라는 단어만 서로 바꾸게 되면 믿음과 충성입니다. 믿음할 때는 피스티스, 충성은 피스토스입니다. 그러므로 어떻게 보면 헬라어 글자 그대로 보더라도 믿음과 충성은 같은 말 같기도 하고 아니면 약간 틀려도 작은 정도의 차이만 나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오늘 성령의 깨달음을 통해서 성령님이 주는 지혜를 통해서 여러분과 저의 심령 속에 믿음과 충성이 충만하게 뿌리 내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피스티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는 문제 때문에 논란이 많고 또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기독교 신앙의 모든 문제가 다라고 할 만큼 이 믿음에 걸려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지금 취급하려고 하는 이 누가복음 십칠 장 전체는 바로 이 믿음에 대한 설명을 정확하고 자세히 하고 있으면서도 그것이 믿음이라고 주장하지 않는 그런 장이기도 합니다. 믿음을 설명하려는 어떤 상황전개나 논리전개가 아니라 어떤 사실들 자체가 믿음을 묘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결론부터 말하자면 믿음이란 결과로서 드러나는 것이라는 말입니다. 고로 믿음을 말로 할 것이 애시당초 아니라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에게 믿음을 도와줘서 이것은 욕심일 뿐입니다. 많은 욕심 가운데 믿음에 대한 욕심을 부려본 것일 뿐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그들에게 시중에 가장 작은 씨인 겨자씨를 들먹이셨을 것입니다. 믿음이란 생명적 질의 문제이지 무조건적인 양의 문제가 아님을 명심하십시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생명적 질의 문제이지 무조건적인 양의 많고 적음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우리에게 믿음을 도와줘서라고 얘기합니다. 믿음이 부족해서 믿음이 부족해서 그런 말이 어렵습니까? 믿음은 양으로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질의 문제입니다. 믿음의 양만 많으면 만사 형통이라는 식의 신앙은 신앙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마치 공기를 부대에 가득 담으려는 어리석은 행동의 다름이 아닙니다. 그럼 믿음이란 무엇인가? 오늘 본문 칠 절 이하의 종의 자세가 바른 믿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명한 대로 하였다고 종에게 사례를 하겠느냐? 충성된 종은 사례를 생각하고 충성하거나 충성하는 채 하지 않습니다. 충성 그 자체가 그 안에 있고 그러므로 충성된 자이기 때문에 충성하는 것이요, 충성하지 아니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는 농땡이를 치기보다는 충성하기가 재미가 있고 신명이 나서 사는 보람을 느끼게 하는 것입니다. 종은 그냥 종일 뿐입니다. 종의 기본은 충성입니다. 종에게 충성이 없다면 그것은 개나 돼지만도 못한 것입니다. 길들여 쓰는 소나 말과 다름이 무엇입니까? 짐승은 길들인 대로 순종하지만 충성되지 못한 종은 길들여 보았자 소나 말처럼 부려먹거나 시킬 수가 없기 때문입니다. 종의 사례는 역할입니다. 종으로서의 종의 역할이 주어진 그것이 그에게 싹이요 보람이요 의미입니다. 역할 그 이외에 무엇을 바라고서 종의 역할을 한다면 역할은 종의 부분이 아니라 싹의 조건일 뿐입니다. 너무하지 않느냐고 할 수 있을지 몰라 주인을 의식하는 종, 주인의 눈치를 보는 종은 노예지 역할과 사명을 맡은 종은 아닙니다. 종은 종 나름대로의 주인에게서 받은 자기의 몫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든 간에 주인에게서 받은 자기의 몫, 그것 자체가 종 자신에게는 곧 종의 몫이 아닌 주인의 몫일 것입니다. 고로 주, 주인으로서 적어도 자기 몫에 있어서는 행사할 수 있고 책임을 져야 할 몫입니다. 명한 것들을 다 하였다고 종에게 살해하겠느냐? 살해가 조건이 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아예 살해를 의식하지 않는 종이어야 합니다. 주인 생각뿐만 아니라 종의 자세이어야 합니다. 종으로서의 차이점이란 자기에게 주어진 역할의 차이입니다. 주인의 그 종을 신뢰하는 것만큼 그에게 보다 많은 역할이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주인의 입장에서 살해하는 것이 아까워서 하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종으로서의 내적 믿음과 외적 충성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명령을 명령 받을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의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라 할지니라. 아멘. 이 말씀을 다른 각도에서 우리가 해석해 보면 우리가 하여야 할 일을 한 것뿐이기 때문에 우리는 무익한 종이다, 그런 말입니다. 여기서 호메 이로메는 우리가 꼭 해야 할 일, 우리가 의무적으로 해야 할 일을 말하는 동사입니다. 의무적으로 해야 할 일을 한 것뿐이기, 한 것뿐이니까 그렇게 유능하거나 대단히 쓸모있는 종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명령을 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라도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믿음을 가진 충성된 종이라는 것을 오늘 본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은 산상수훈에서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한다면 세리보다 나을 것이 무엇이냐, 세리들도 이와 같이 아니하느냐는 말씀으로 우리가 마땅히 할 것 이상의 것, 즉 원수를 사랑하고 위하여 축복하며 기도해 준 것까지도 해야 할 아버지 온전하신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의 온전한 자들이 될 것을 촉구하였습니다.
본문 십일 절 이하에 나오는 열 문둥병자의 이야기에서 마땅히 할 것과 그 이상의 것이 무엇인가를 살펴보겠습니다. 소위 아홉 문둥이는 나음을 입은 사실에 입증을 받기 위해 주님이 하신 말씀대로 그대로 제사장에게 직행합니다. 그들은 제사장에게 가서 가는 도중에 자기들이 깨끗함을 받은 사실을 알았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제사장에게로 가느냐, 자기들을 깨끗하게 해준 주님에게로 다시 와야 하느냐입니다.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이런 일이 일어났을 때 열 중 아홉은 그냥 가버립니다. 왜냐하면 더 이상 예수의 필요성을 느끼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에게 문제가 있어 예수의 필요성을 절실히 느끼는 자는 열 명 중 열 명입니다. 그러나 해결을 받은 다음에 열 명 다 돌아오는 법은 절대로 없습니다. 그러면 돌아오지 않는 아홉은 믿음이 없던 사람이었기 때문인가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믿음이 없다면 가서 제사장에게 너희 몸을, 원문은 너희 자신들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너희 자신들을 보이라는 말씀 자체를 믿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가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열 명 모두가 예수님의 말씀을 믿었고 그랬기 때문에 아직 나은 것을 확인도 하지 않은 채로 자신의 몸들을 제사장에게 보이러 갔던 것입니다. 그러면 그냥 가버린 아홉과 다시 돌아온 한 명의 차이는 무엇입니까? 아홉의 믿음은 자기 중심적인 믿음이었고 돌아온 한 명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아홉은 깨끗함은 받았는지는 모르나 구원은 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다시 돌아와 사례를 한 사람은 깨끗함과 함께 그 믿음으로 구원까지 받은 것이라고 십구 절에 말씀하지요. 많은 기독교인들이 죄사함을 받으려고 십자가의 공로를 믿습니다. 그래서 죄사함을 다 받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대로 가버리고 맙니다. 목적 달성을 했으니까요. 그들은 그것이 구원인 줄을 알고 착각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구원받았다고 믿고 있기 때문에 때로는 믿어지지가 않으니까 믿습니다, 믿습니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라고 소리쳐 금식하며 외치는 것입니다. 진정 믿음을 받았다면 그렇게 할 필요가 무엇인가요? 그들은 문둥이가 깨끗함을 받은 것처럼 죄사함만 받은 것뿐입니다. 죄사함만 받으면 그럼 되는 것 아닌가? 이렇게 물어볼 사람들이 많을 것입니다. 아니, 신앙생활 죄사함 받으려면 죄사함 받으면 천국을 간다고 그랬는데 죄사함만 받으면 되는 것 아닌가? 이것이 과연 우문일까요? 과연 그럴까요? 결코 그렇지가 않습니다. 주님은 당신이 친히 부르신 제자들에게까지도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가 내가 일러준 말로 이미 깨끗하였으니 내 안에 거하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요한복음 십오 장 삼 절과 사 절의 말씀에 결국 죄인인 우리를 깨끗하게 하시는 것은 서로 안에 거하게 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 주님이 또한 우리 안에 거하여 둘이 하나가 되게 하기 위해서 주님이 죄사함을 시켜주신 것인데 그 죄사함만 받고 자기 것은 끝났다고 가버린다면 주님이 그 안에 거할 수 없으므로 말미암아 그와 주님은 하나가 되지 못함으로 구원을 완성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갔느냐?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도 똑같은 질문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십일 절을 받으시는 것인가? 가서 너의 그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이 한 사람의 구주는 예수님 자신이 아니라 그 사람의 그 믿음이었습니다. 그 사람의 믿음이 무엇입니까? 바로 그 앞에 서 계시는 그분이신 것입니다. 예수뿐만 아닌 예수이시며 또한 그리스도도 되신 그분 말입니다. 그 사람의 그 믿음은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앞에 엎드려 사례한 이에 충성을 낳게 된 원인이었던 것입니다. 묻는 병이 깨끗해진 것은 다만 보너스일 뿐 중요한 것은 그 삶의 그 믿음이며 그 충성된 자세입니다. 이것이 바로 제자들에게 말씀하신 겨자씨만한 믿음이기도 합니다. 본문 이십 절 이하는 그 믿음과 하나님의 나라와의 상관관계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통 기독교인들은 의례껏 믿음과 하나님의 나라를 떼어서 생각을 합니다. 믿음으로 천국이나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와 믿음은 하나입니다. 믿음이 그 한 사람의 묻는 병자에게처럼 자기에게 임하게 되면 그것이 곧 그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의 나라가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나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라고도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제자들에게도 말씀하시기를 때가 이르리니 너희가 인자의 날 하루를 보고자 하되 보지 못하리라. 이 말씀을 좀 바꿔서 풀면 너희가 보기를 심히 원하는 인자의 날들 중 하루를 보지 못하는 날들이 올 것이다 이 말입니다. 인자의 날 하루를 보지 못하는 때가 이르는 것이 아니라 날들이 오긴 오는데 보지 못하는 날들이 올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나라에 대한 인식이 잘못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날들이 와도 그것을 하나님의 나라의 도래로 믿지 못한다는 말이죠. 주님은 일찍이 첫 메시지로 선포하시기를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였습니다. 그때 사람들은 천국이 있어도 그것을 보지 못했으며 다만 나사렛 예수만 보았고 나사렛 예수로만 알았을 뿐입니다. 그것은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들은 영생을 앞에 두고서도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겠사옵나이까라고 묻고 있습니다. 그것을 볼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가 아니라 너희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천국이 우리의 것이기 때문에 우리 안에 있는 것입니다. 인자의 날은 번개가 번쩍이는 것과 같다. 왜냐하면 빛의 역사이기 때문입니다. 그날에는 마치 노아의 때와 같고 롯의 때와 같다고 주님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사람들이 그저 평범하게 살아간다는 말이죠. 특별히 대단한 일이 벌어지는 것도 아니요, 전쟁이 난 것처럼 이리 뛰고 저리 쫓기거나 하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그저 먹고 마시고 장가가고 시집가고 사고 팔고 집을 짓습니다. 다만 노아 때 홍수가 밀어닥친 것처럼, 롯의 때 유황불이 쏟아진 것처럼 어떤 무엇이, 홍수도 아니고 유황불도 아닌 어떤 무엇이 밀어닥치고 쏟아질 뿐입니다. 은밀하게 조용히 한 사람은 데려감을 당하고 다른 한 사람은 버림을 당할 뿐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해야 하는가? 롯의 처를 기억하면 됩니다. 지옥 갈 자신이 있으면 천국에 간 것이고, 천국 갈 욕심이 남아있으면 이미 지옥에 간 것입니다. 주님이 오늘 삼십삼 절에 말씀하고 계시죠. 자기 목숨을 보존하고자 하는 자는 잃을 것이고 잃은 자는 살리라는 말씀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